자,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묵상할 말씀은 다니엘서 7장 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소리내어서 합독해 보시겠습니다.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아멘. 여러분, 사자는 사자인데, 사자라는 동물인데 그 등에 독수리 날개가 달려있다. 그런데 그 날개가 다니엘이 보고 있는 가운데 뽑혀버렸습니다. 그 이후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면 그 동물은 땅에서 들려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되었고 그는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이렇게 다니엘이 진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자는 사자인데 사자의 전통적인 모습이 아닌 사자, 그런 사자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언뜻 보면 사납습니다. 무섭습니다. 또 희귀합니다. 날개가 있으니 매우 빠르고 민첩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움직임마저도 좀 어색한 사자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 사나움과 날카로움에 있어 사자로서 지녀야 할 것을 가지지 못한 사자. 왠지 사자 등에 있는 날개가 불안감을 조성하게 되고 어찌 보면 볼품마저도 없는 괴상스럽고 흉측한 사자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자를 누가 무서워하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 당대에 통치하고 있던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의 현실이었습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당대의 가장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 나라의 위용이, 위세가 주변 나라에 아주 무섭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실세는, 그들의 실상은 겉과 속이 달랐습니다. 그 나라가 힘이 있다고 하는 말은 허세에 불과했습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의 현실은 모래성에 불과했다는 말입니다. 그들이 자랑하는 나라의 부강, 나라의 어떤 막강한 군사력, 그리고 주변 국가에 떨치고 있는 그 위세, 이런 것들은 허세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의 속은 외부로 드러난 바벨론이 아니라 그 내적인 바벨론은 하나님 앞에서 심한 중병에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쩌면 바벨론의 당시의 현실이 우리의 형편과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겉보기엔 평안하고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동료들보다는 더 잘 살고 있고 그들보다는 윤택한 것 같고 모자라는 것 없고 모든 것이 풍성합니다. 외세의 침입도 막을 수 있는 막강한 군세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는 형편없는 삶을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허상을 꿈꾸고 그것에 속아서 살도록 돕는 능력이 아닙니다. 실상을 바라보고 빼앗겨버린 영혼의 회복을 위해 사는 자들에게 힘이요 권세가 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인이라는 것이 우리의 실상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아무것도 우리는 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의 실상이라는 말입니다. 강한 것 같지만 가장 약함이 부인할 수 없는 우리의 실상이다, 이런 말입니다. 모든 것을 스스로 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의 총체가 우리의 실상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무지한 자를 지혜롭게 하시는 분입니다. 병든 자를 건강케 하십니다. 죄인들을 의롭게 하시며 죽을 자를 살리시는 분이시요, 임의로 복을 주시기도 하시고 빼앗기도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하시는 일을 잊지 않고 기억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하여 매우 고무적인 것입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도 광야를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셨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기억될 때 그 말씀들은 우리를 인도하는 지팡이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고 알고 있는 것들을 성령 하나님은 기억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일상생활을 통하여 기억되어진 것들에 영향을 받아서 일어나는 하나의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들을 기억하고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도록 우리 스스로에게 노력하고 수고하는 것은 대단한 유익이고 큰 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다니엘이 보고 있을 때 사자의 등 위에 있던 날개가 뽑혔다고 말합니다. 내가 보는 중에 라고 다니엘은 말합니다. 자신이 보고 있는 동안에 일어났다는 말입니다. 내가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 동안에 혹은 내가 아직 바라보고 있을 때에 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다니엘은 보았습니다. 계속해서 지켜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계시하심을 행여 놓칠까봐, 행여 헛되이 받을까봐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집중해서 받았고 보았습니다. 어떤 현상에 대한 기대감이나 그로 인한 어떤 이득을 바라는 욕심의 차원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알고자 하는 깊은 갈망을 담고 바라보고 있었다, 이런 말입니다. 원문 언어로 살펴볼 때 수로는 단수입니다. 다니엘이 직접 보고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형태로는 절대형으로 보지 않을 수 없었다. 보지 않으면 안 되는 긴박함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는 민족적이기도 하지만 어떤 땐 극히 개인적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나라에 대한 계시도 결국 한 사람의 행위에 관한 결과로 주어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그냥 어떤 인간 사이에 흥에 젖어 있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의 눈으로 하나님의 의도와 섭리를 알기 위하여 영적인 눈으로 시대를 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본다는 것, 이 시대의 현실을 믿음의 눈으로 본다는 것은 우리의 흔들림을 막아낼 수 있는 도구입니다. 불안이나 공포 혹은 절망이나 포기와 같은 감정적 요동들도 제거할 수 있는 것이 시대를 보는 눈입니다. 시대를 본다는 것은 예언자적 자질을 갖추는 것이므로 말씀의 깨달음과 적용이 원활해지며 그 결과 믿음이 실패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아야 합니다. 계시를 보아야 합니다. 그 계시의 목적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보아야 하고 우리의 현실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지식을 알므로 우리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의 앞에 서 있는 죄인된 우리의 비참함을 볼 줄 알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 나타난 기이한 사자를 어떻게 바벨론이라고 규정하는가 하는 문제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50장 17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그들을 꺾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의 뼈를 꺾도다. 바로 이 사자로 나타난 나라의 왕, 바벨론의 왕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자의 등 위에 있는 독수리의 날개를 우리는 어떻게 볼 것인가? 예레미야 49장 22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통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애가 4장 19절에 보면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르며 산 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겔서 17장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하박국 1장 8절에 보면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자증뿐만이 아닙니다. 고고학적으로 날개 달린 사자상이 바벨론의 폐허에서 발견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이 뭐 유물을 어찌 믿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말씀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찾아 읽은 말씀들에서 우리는 확정할 수 있고 믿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자와 독수리의 결합은 느부갓네살이 통치하는 나라의 커다란 세력을 말하면서 임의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에 따라 멸망하고 맙니다. 바로 그 나라가 바벨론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역사적으로 바벨론의 패망을 예언하고 있다고 확정할 수 있느냐고 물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사자는 사자인데 그 등에 독수리 날개가 달린 이상한 사자입니다. 다니엘이 그 사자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날개가 뽑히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사자의 날개가 뽑혔다는 것은 느부갓네살의 광기 어린 통치와 득세를 자랑하던 권력의 상실을 상징하는 비유로 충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뽑혔다는 것은 스스로 뽑아낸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강제로 뽑혔음을 말합니다. 누군가가 느부갓네살 왕의 날개를 뽑아 땅에 떨어뜨리고 짓밟아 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당대에 누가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통치를 힘으로 제압하고 뽑아버릴 수 있는 왕이 없었습니다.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밖에는 그렇게 할 자가 없었습니다.
이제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이 그의 날개를 뽑으심으로 인하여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화려했던 그의 통치는 땅에 떨어져서 최고의 낮음으로 변해버립니다. 누리던 것들은 완전히 손아귀에서 벗어나 있고, 즐기던 것들은 되려 아픔이 되고, 기쁨이라 여겼던 것들은 아쉬움이 되어서 그를 더욱더욱 아프게 만들고 비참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우리는 깨달음의 은총을 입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밖에 난 자들의 최후는 비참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 하나님의 눈밖에 나는 신앙생활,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더 높은 곳을 찾아 헤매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헛된 욕망의 끝은 패멸 혹은 폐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뽑아버리면 여러분 안 뽑힐 날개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빼앗아버리면 뺏기지 아니할 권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앉히지 아니하면 누구도 왕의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뽑힌 느부갓네살의 날개는 힘이 있었습니다. 빠르기도 했습니다. 산 꼭대기에서도 원수들을 쫓아 사로잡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의 날개를 뽑음으로 사자와 같은 위용도 독수리 같은 민첩함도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거추장스러운 것이 되었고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것들이 되어버렸습니다. 본문은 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땅에서 들렸다는 것은 느부갓네살의 광기 어린 통치와 권력이 완전히 상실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발로 서게 되고 사람의 마음을 받았다는 것은 느부갓네살이 광기 어린 통치를 마치고 인간적인 혹은 인도주의적인 통치를 하게 된다는 비유로 충분합니다. 땅에서 들려 올려졌다는 것은 왕이 영광의 자리에 앉게 된 것은 자신의 힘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한 것으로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에 대한 확실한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참 잘 따라오셨습니다. 그런데 한 번 듣는 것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더 큰 은혜와 깨달음을 사모하면서 몇 번이고 확실하게 내 것이 되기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기도 없이는 깨달음의 은총을 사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와 함께 나아가십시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성도의 기도 끝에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할렐루야!